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코카콜라가 왔습니다.
핫한 아이템이죠.
핫하죠? 코카콜라 제로와 스프라이트 제로로 조지아 액상 스틱에 시그램 라벨 프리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액상 스틱, 시그램. 네.
얼음 사그락사그락. 맛있어.
그때 시원함과는 또 다른 시원함이에요.
칼로리 좀 고민되는데 제로로 선택하신다면 부담이 덜 하실 것 같아요.
맛있다. 음. 음. 코카콜라 제로가 필요한 그 순간,
마실 수 있잖아요. 어, 보세요 여러분. 이, 그 다른 데서 쓰는 거 아니에요?
에, 퐁퐁으로 닦거나, 어, 이 탄산이 지금.
와, 기포가 진짜 이만해요.
음. 아니, 근데 난 제로라고 못 느끼겠는데? 난 못 느끼겠는데? 똑같이 트랜스 지방 영 그램, 포화지방 영 그램.
똑같아요. 지방 영 그램. 음.
조지아에서 액상으로 나왔습니다. 음.
어마어마해요.
액상포가 에스프레소로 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엑, like 한약 같은, 네, 진하기. 색깔 자체가 진짜로 너무 이쁩니다.
음. 어, 향 너무 좋다.
확실히 향이, 와, 진짜로 뭔가 다른 인스턴트 커피에서 나지 않는 향이고, 오, 아래쪽에서 지금 올라오는 게 살짝 보이거든요.
어? 네. 근데
라떼 맛 궁금, 라떼 맛 궁금.
라떼는 향이 다 하는 거예요.
음.
아, 여러분 우유에 꼭 타 드셔보세요.
그 정도라고요? 저도 한번 드셔. 아우, 확실히 추출액을 잘 이렇게 모아서 넣어놨기 때문에, 어우,
음. 이거다. <laughs>
음, 양각으로 시그램.
진하죠? 와, 이거 되게 멋있다. 라벨 프리니까. 아, 이거 소리 대박이다.
탄산 진짜 폭발이에요 지금.
시그램은 역시 강하대요. 앞으로도 코카콜라 제로와 스프라이트 제로, 그리고 조지아 에스프레소 액상 스틱 많이 사랑해 주시면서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액상 스틱, 에스프레소 액상 스틱, 그리고 시그램 라벨프리와 함께 해주시길, 예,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